경제활동이 중단된 퇴직자분들께 영상과 책, 그리고 상담을 통해 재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이 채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은 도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입니다. 자, 우리 이메일 질문. 물론 이거는 저 긴급 질문이어서 제가 단메일로 바로 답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같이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보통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자라고 하시는데 시청자라고 하시면 구독은 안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시설관리 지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위주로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그 중에 아래와 같이 세 군데예요. 여기가 제가 이제 개인정보니까 요거는 1번, 2번, 3번 이렇게 세 군데를 합격하셨어요. 대가 이게 용역회사 이름이고 이제 거기에 시설 관리인 거죠. 자, 세 곳 다 교대 근무인데 근무 스케줄이 차이가 납니다. 통칭해서 ABC라고 하겠습니다. 자, A 조건 세전 266만 원이네요. 어우, 싸네요. 대신에 주주주 당비네요. 예, 5교대네요. 주주주 당비. 근데 이것도 싹 그렇게 저기 한 건 아닌데 이게 주간 3번 하고 당직 B번 한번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메리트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당직 1명. 그러니까 야간을 잘 안 쓰는 거 5일에 한 번씩 쓴다는 거고 그거 정도 메리트인데 너무 적네요. 아무래도 보통 건물들이 이래요. 좀 건물들은 조금 적은 게 일반적이니까. 당직은 대신에 한 명이에요. 밤에 한 명만 쓰는 거예요. 주말 당직인 사람 근무. 주말에는 당직자만 근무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토요일 날 주간이면은 저는 안 하는 거죠. 일요일도 주간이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연 이틀 되는 경우가 많죠. 연 이틀 토요일 다, 일요일 다 쉬는 경우가 더 많은 거죠. 주간은 8시부터 17시. 네, 1시간씩 땡겨졌네요. 괜찮네요. 출퇴근하기는 좀 편하겠네요. 당직은 8시부터 익일 8시. 네, 24시간. 방제실 인원은 5명. 5명이 계속 돌아가는 거군요. 네, 그리고 팀장과 함께 일함. 다른 팀들과 분리 접점이 없는 것으로 추측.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할 그런 건 없다 이거죠. 팀만으로 한다는 거고. 예상하기로 S1 본사와 계약해서 시설 관리하는 것으로 추측. 근무복과 신발 지급. 8,600평이 시설 관리해야 되는 곳인가 봐요. 이런 곳이 있다. 이게 A 조건입니다. A 조건. 두 번째 거 볼게요. B 조건.
260만 원. <laughs> 잠깐만, 266만 원. 아, 6만 원 더 적군요. 근데 여기는 주주야비, 야간에 3명이네요. 주말 야간인 사람 당직. 아, 그러니까 주주 야비인데 야비인 사람이 이날 당직하고 주간 주간 안 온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네. 그리고 뭐 많이들 야비로 하는 데는 많이 그래요. 네. 야비인데 주말이면 당직으로 바뀌어요. 그래야 자기도 주간 때 안 나오니까. 네. 그렇게 하는 거고, 주간이 8시 반부터 9시. 응? 9시가 있고 18시는 또 뭐죠? 8시 반부터 18시인 거죠? 네. 그리고 야간은 5시 반부터 18시. 아, 잠깐 그 두 사람 교대 근무하는 그 예, 그러네요. 30분 전까지. 예, 교대할 때 그 잠깐 텀인가 봐요. 예. 자, 주간 근무자 3명, 교대 근무자 3 플러스 알파. 방제수 최소 6명. 입사하면 기계 파트. 평균 나이대 20대에서 30대. 실장 있음. S1에서 총괄. S1 밑에 저는 용역회사에 입사 지원. 그렇죠. 구내식당 식사비가 6,500원. 근데 지원해 준다는 소리는 없네요. 6,500원 주고 사 먹어라 이 얘기네요. 그리고 근무복이 지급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20대, 30대 만약에 싱글이다 그러면 이게 돼요. 260만 원 갖고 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면 이거 좀 힘드니까. 네, 그래서 아파트를 많이 가는 거죠. 자, C회사 조건입니다. 아, 월이 점점 더 줄어드네요. 이제 258만 원이 나오네요. 자, 주당 비휴. 주간하고 당직 쓴 다음에 비번 휴가. 이게 좋네요. 그만큼 싸죠. 예, 근데 싸도 이게 더 나아 보이네요. 자, 당직이 3명. 각 파트별로 3명. 주말 따로 없음. 아, 주말이 따로 없군요. 주말이어도 주간은 무조건 나와야 되는군요. 주간은 9시부터 18시. 그리고 당직은 9시부터 9시. 10분 전까지 출근하고, 기계 파트 27명? 굉장히 큰 데인가 봐요. 전기 24명? 소방 10몇 명인가 봐요. 건축 9명. 와, 건축도 따로 있고. 입사하면 기계 파트 기계실에서 근무, 다른 동에서 전기 플러스 소방 같이 근무, 소장과 같은 파트장은 같은 곳에서 따로 근무. 자, 구내식당이 있고 식사비가 6,500원인데 회사에서 3,000원 후불로 지원. 그러면 3,500원 주고 먹는다는 얘기네요. 근무복 안전화 지급 12만 5천 평. 와.
와, 크네요. 돌아다니기만 해도 꽤나 걸릴 시간이네요. 네. 소장님이 정치하시는 분들을 싫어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내쫓았다고 합니다. 윗사람 잘하고 아랫사람한테만 안 좋게 했던 사람 예시를 들었다고 하네요. 네. 아, 읽으면서 일장일단이 다 있는데, 아, 네, 일단은 네. 근무 목표, 돈보다는 최대한 덜 필요한 곳에서 고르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기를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워라밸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자, 고민 이유. A는 건물이 작은 대신 같이 있으면 좋아 보이는군요. 근데 한길 사람 속은 잘 모른다는 거. <laughs> 일단 그거 겪어봐야 한다는 거. 네. B는 건물이 크고 같이 일할 사람들을 모습을 보지 못했군요. C도 못 봤고요. 자, 야간에 3명씩 선다고 하니 불편한지 안 한지를 모르겠습니다. 아직 자격증이 없어서 자격증 공부할 시간도 있었으면 하는 욕심입니다. C는 건물이 아주 커서 일이 바쁘겠지만 휴일이 이틀인 게 큰 것 같습니다. 근데 주말에 쉴 수 없는 게 아쉽습니다. 그쵸. 휴일이 이틀이면 주말에 못 쉬는 게 맞죠. 당직하고 비번일 때 몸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렇군요. 또한 교대 근무를 일을 안 해봐서 어느 근무표가 사람을 덜 피로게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주주주 당비에 당직 후 비번만 있는 게 불편하지만 주주주 있는 거 보니까 생활 리듬을 좋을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자, 우선순위가 생활 리듬이래요. 그리고 두 번째가 휴일, 편한 근무, 공부할 시간. 공부할 시간 제일 없어도 된다는 소리네요. 생활 리듬이 제일 중요한 거네요. 휴일하고. 제일 우선순위는 아무래도 생활 리듬이고 인생 롱런하고 싶습니다. 시작은 기계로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동 이후 부서 이동하면 되지 않을까 막연한 생각합니다. 몸 안 망가진 선에서 꾸준히 일하고 싶습니다. 일은 바빠도 무거운 거 들고 목숨 왔다 갔다 안 하면 <laughs> 네, 목숨 왔다 갔다 안 해야죠. 그러면 나와야죠. 그러면. 자, 마치며 항상 좋은 주제와 경험들 유튜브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선생님의 의견을 받기 위해 최대한 자세히 적었습니다. 영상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만 건물 언급된 것은 다른 걸로 바꿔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 지웠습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부분은 적지 않았고 개인적인 추천하는 부분도 적어봤습니다. 추측 부분은 적어봤고요. 틀린 부분이나 보통 그런 환경이 몰라서 네, 알겠습니다. 해당 공고문 URL까지 다 적어주셨는데 제가 다 지웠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까지 여기다 해주셨는데 이제 이게 있었어요. A는 지하철 타고 40분, 집 문 밖에서 회사까지 40분, B는 걸어서 30분, C도 걸어서 30분이네요.
자, 다시 돌아봅니다. 다시 돌아보면 A가 주주주 당비, 지금 아까 밸런스, 그러니까 그 라이프 뭐라고 하셨죠 아까? <laughs> 그거 리듬, 생활 리듬. 자, 생활 리듬상으로는 네, 이게 제일 일반적이어 보이죠? 5일 중에 하루만 저기 하면 되고, 주말 걸리면 주말 거의 다 쉬는 경우가 많겠네요. 네. 주말 전체 중에 5주에 한 번 토요일, 그 다음 주 5주에 한 번, 예, 뭐 일요일 뭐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토요일도 5주에 한 번, 일요일도 5주에 한 번만 당직 쓰면 돼요. 나머지는 안 나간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건 좋고, B는 주주 야비, 야간 비번 들어가는 게 이제 조금 저기 한 건데, 뭐, 예, 사교되고 주당 비휴. 이게 쉬는 날은 제일 많은데 리듬이 깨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휴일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 휴일 중요한 거 A죠, A. 그러니까 1번하고 2번하고가 제일 중요하다면 단연코 A입니다. 네, A 회사를 가시는 게 맞고, 그래서 제가 그때 답변으로는 A 회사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중요하면 공부할 시간이 중요하다 그러면 저는 C, 뭐였죠? C였나? 네, 주당 비율이죠. 네. 공부할 시간이 중요하면 저는 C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는 공부할 시간이 가장 마지막이었어요. 네. 편한 근무, C가 이제 워낙 면적이 커서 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C는 많이 돌아다닐 것 같아요. 네, 근무 시간에. 근데 어떻습니까? 주, 당, 비, 휴잖아요. 이틀 나가고 이틀 안 나가잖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 주말에는 이게 부서가 나눠 있을 거예요. 아마 주말에 사람이 없다면은, 그런데 같이 쓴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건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만약에 주말에 각 부서별로 한 명씩 있다 그러면은 굳이, 예, 자기 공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게 C인데, 지금 이분은 생활 리듬하고 휴일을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A를 추천드리고, 뭐 정 저기 하면 B까지는 봐줄 수 있습니다만 A하고 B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실 것 같고, A가 단연코 1, 2번에는 좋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보니까 A는 40분, 그것도 지하철 타고, 근데 B는 걸어서 30분. 이거 무시 못하거든요. 요거 무시 못해요. 걸어서 30분이지 이거 만약에 자전거 타고 다니면요 15분 이내로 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B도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은 지금 이거 우선순위대로라면 A가 맞습니다. 그래서 A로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걸 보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아, 이런 데도 있구나 라는 거. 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가야죠, 이런 데는. 나이 많은 사람은 안 뽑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내용, 이런 곳이 있다는 젊은 사람들 20대 30대 분들한테 이제 좀 참고해야 될 내용이고, 요거 보시고서 아, 저라면 어디 가겠습니다 하고 그 이유, 왜 그걸 선택했는지 이유 정도 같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메일 질문 주소 좀 알려드리고요. ksjun3610naver.com입니다. 이제 질문이 다 해결이 됐는지 이메일 질문이 거의 끝나가요. 또 이제 없어지니까 이제 다시 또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할 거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넣으셔도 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자, 그리고 시설관리 전자책, 제가 집필은 했는데 전자책 이거 인터넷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가격이 5,000원이거든요. 카페에서 그냥 한번 보시면 쭉 되고요. 양이 적지는 않아요. 근데 읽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그 기기마다 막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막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기기마다 읽기 편하게 이 서체가 바뀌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그 포맷을 제가 골랐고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보시면 무슨 기기든 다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만 되면. 다만 구글을 설치하셔야 돼요. 구글 독스를. 안드로이드 폰에는 다 있어요, 이미. 애플 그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 이제 이걸 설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계속 의견 받고 있어요. 저 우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도 해놨는데 요거를 없앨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거를 없앨까 지금 고민하고 있으니까 혹시 꼭 있어야 됩니다 하신 분들은 의견을 좀 써주시면 제가 반영을 하고, 만약에 없으면 요건 조만간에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품절 처리하고요. 그렇게 해서 없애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질문 답변해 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도전 계속 하시면서요. 아직 저는 아직도 이제 시험 공부 중이고 필기 시험이 끝난 대로 다시 또 여러분 이제 전기기사와 또 시설관리 이런 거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좋은 답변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